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플러스 대표이사 이영훈입니다. 어, 올 작년 그 연말부터 그 가열 연막기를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. 어, 지금 이제 거의 일 년이 이제 돼갑니다. 몇 달 지나면. 이제 실제로 가열 연막기를 그 말씀드린 대로 만들어 왔습니다. 어, 여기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가열관이 막히면 어, 앞에서 이렇게 가열관을 빼가지고, 예, 노즐을 빼서 관통을 시키고, 그리고 다시 가열관을 여기 끼고 이 뒤에서 연결만 잡아주면 아주 편리하게 그 가열관을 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설계를 해서 지금 이제 만들었는데, 어, 지금 좀 이제 제가 이제 지금 갑자기 뭐 이렇게, 어, 냉무기라 그래서 등에다 지고 하는 거를 좀 많이 이렇게 좀 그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전화도 주시고 왜 이거 안 나오냐, 예, 그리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, 어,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. 여기 지금 뭐 자동으로 청소하고, 예, 그리고 자동으로 이제, 어, 그 물도 저울로 이제 자동으로 측정하고 무게도 했는데, 어, 제가 이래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면, 물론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뭐, 저, 좀 폼도 나고 상당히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전자적으로 다 이게 제어를 하기 때문에, 예, 아주 편하게 쓸 수 있고, 또, 어, 양량도 물을, 물을 저울로 달아서 뭐 일 그램까지도 얘가 이제 변위를 측정할 수 있게끔 하고, 또 이 안에서의 그 이제 그 가열관이 막혔을 때, 어, 내압이 발생됩니다. 이제 막히니까 아무래도 내압이 발생되는데 그 내압도 측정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상 압력이 되면, 어, 청소하라고 하고, 또 어느 정도 이상이, 이상 압력이 되면 내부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, 어, 얘가 작동을 멈추는 그런 이제 안전에 관련된 것도 이제 여기다 해놓고, 또 이제 온도 센서도, 어, 한 개가 들어간 게 아니라 이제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하면서, 어, 온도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그렇게 이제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했어요.
근데 지금 이것을 지금 이제 그 만들려고 하니까 사실 이거보다 더욱더 그 효용성이 있고 그 좀 괜찮은 이 등에다 지고 하는 냉모기라고 지금 이제 많이 유튜브에 보셨을 거예요. 어, 이거를 지금 이제, 어, 요걸 좀 약간 좀 나중에, 어, 또 만들고, 지금은 이제 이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, 예, 바로 등에 메고 다니면서 살포하고, 또 저번에도 보셨겠지만은 고정시켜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천평까지도 이건 그 가능하고, 이것도 물론 이제 천평 기계 한 대로, 어, 여기가 이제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, 각각 오 킬로그램, 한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까지 측정할 수 있는 그, 어, 저울 무게를, 로드 셀을 장착했기 때문에 뭐 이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예. 어, 근데 지금 이제 요거를 좀 먼저 출시를 하고, 요거는, 어, 내년이나 뭐 이때, 그때 지금 이제 그 조금 더 수요 조사를 해서, 예, 어, 그 꼭 필요하면 저희가 내년에 좀 출시, 내년으로 좀 출시를 늦추려고 합니다. 혹시 이거를 좀 그때 예약하고 주문하신 분들한테 죄송하지만, 어, 이쪽 것을 좀 사용하시면서 좀 그 이쪽 이 전기 연막기가 꼭 필요한지 그러한 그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